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디아즈가 홈런을 친 후 세레머니를 하며 기쁨을 표현한 장면이 포항야구장에서 펼쳐졌군요. 이런 순간들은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주고 선수들에게는 중요한 의미가 있을 텐데요. 경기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거나 다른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원태인이 선발 투수로 나선 이날 경기는 중요한 순간들이 많았겠네요. 원태인은 삼성 라이온즈의 핵심 투수로 알려져 있고 그런 투수가 마운드에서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궁금합니다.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혹은 원태인의 퍼포먼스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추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디아즈의 홈런에도 불구하고 삼성 라이온즈가 2대3으로 KT 위즈에게 아쉽게 패한 경기였군요. 디아즈의 홈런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을 텐데 팀이 결국 패하면서 아쉬움이 더 컸을 것 같습니다. 경기를 접한 팬들은 어떻게 반응했을지 궁금하네요. 혹시 이 경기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부분이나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가요? 이날 삼성 라이온즈의 라인업은 꽤 강력한 타선과 믿을 수 있는 선발 투수 원태인이 올라간 상태에서 경기를 치른 셈이네요. 특히 디아즈가 1루수로 나서면서 타선에 큰 힘을 보탰고 강민호와 류지혁, 박병호 등의 선수들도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경기는 2대3으로 패배했으니 팀의 타선이 더 활발히 움직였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겠네요. 원태인이 투구 중 어떤 상황에서 실점이 있었는지, 타선이 어떻게 대응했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더 구체적인 경기 상황이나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알려주세요. 디아즈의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네요. 4회 말 0대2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선두 타자로 나서 KT 선발 투수 소형준의 커터를 공략해 중견수 뒤로 넘겼다고 하니 팀에 큰 힘이 됐을 것입니다. 특히 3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면서 디아즈는 정말 핫한 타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네요. 현재 17개 홈런으로 리그 단독 1위라는 기록도 대단한 성과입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는 디아즈의 활약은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큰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이 2대3으로 패했으니 아쉬운 마음이 더 크겠네요. 디아즈의 홈런 외에도 다른 중요한 순간이나 선수들의 활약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말씀해주세요. 구자욱의 500번째 볼넷 기록은 정말 중요한 이정표였네요. KBO 리그에서 통산 74번째로 달성한 500볼넷은 그만큼 꾸준하고 전략적인 타자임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볼넷을 통해 출루하는 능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되는데 이날은 안타깝게도 그 출루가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김성윤과 김영웅이 후속 타석에서 아웃되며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부분은 아쉬운 대목이었겠네요.
그 상황에서 점수를 추가했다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을지 상상해 보게 됩니다. 구자욱의 볼넷 기록이 이후 어떤 의미를 가질지, 또 다른 중요한 순간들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여러 차례 득점 기회를 맞이했지만 아쉽게도 이를 살리지 못한 경기가 된 것 같네요. 6회 말 디아즈의 2루타와 강민호의 안타로 1점을 추가한 뒤 류지혁의 안타로 계속해서 공격의 흐름을 이어갔지만 박병호의 뜬공으로 이닝이 끝나면서 더 이상의 득점은 없었습니다. 또한 8회 말 김성윤의 2루타와 강민호의 고의사구로 출루해 역전 기회를 잡았지만 류지혁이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추가 점수를 올리지 못한 부분도 아쉬웠겠죠. 특히 역전의 찬스를 제대로 살리지 못하면서 경기가 끝날 때까지 추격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경기 상황에서 세밀한 타격이나 타자들이 좀 더 집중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었겠다는 아쉬움이 남을 것 같네요. 원태인의 이날 투구는 정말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네요. 경기 초반에는 완벽하게 KT 타선을 틀어막으며 호투했지만 4회 초부터 점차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민혁에게 3루타를 허용한 뒤 안현민에게 2루타를 맞고 선취점을 내준 장면이 결정적이었을 것입니다. 이후 장성우에게 안타를 맞아 추가 점수를 내준 것도 크게 아쉬운 부분이었죠. 6회 초에는 안현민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결국 3실점을 기록했는데 초반에 좋은 투구와 비교해보면 후반에 아쉬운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이닝을 소화하며 7안타와 3실점은 나름의 책임감을 보여준 부분일 수 있습니다. 15일에 있을 다음 경기도 중요한 만큼 원태인이 그 경기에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또 이번 경기에서 배운 점들을 토대로 개선되었으면 좋겠네요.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